날 조금 풀어놔.
열두 됐지.
예, 딱 열두 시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정오의 구월산 시낭송 나동수 인사 올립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저번 주의 시를 낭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주의 시는 음, 보석이었죠. 집 안에 혹시 보석 좀 많이 숨겨뒀습니까?
음, 보석은 집 밖에 있어.
<laughs> 집 밖에 있어요. 제일 소중한 보석이 뭡니까? 집에 숨겨놓은.
집 밖에 있잖아, 밖에.
와, 뭐, 저는 혹시 뭐 금두껍이나 뭐 이런 걸 말씀하실 줄 알았더만 바로 정답을 맞추시네요.
밖에 있잖아. 어.
아, 예. 어, 진짜 우리 집안에 숨겨둔 제일 소중한 보석은 배우자입니다. 평소에는 그, 가, 어, 그 소중함을, 그 가치를 드러내지 않기 때문에 잘 모르지만은 잃고 나면 반드시 후회합니다. 어, 그 보석의 가공법은 웃음입니다. 십 년 웃게 하면 평생 아름다운 배우자로 남을 것입니다. 시낭송하겠습니다. 보석. 신은 우리에게 각자 하나의 보석을 선택할 기회를 주셨다. 우리는 각자의 기준대로 자신만의 보석을 하나씩 선택하였다. 세월이 흐르면서 다른 보석에 눈 돌아간 이, 장롱 속에 묵혀 빛을 잃은 이, 매일 정성스레 닦아 빛을 내는 이도 생겼다. 개성을 위해 겉만 좀 다른 다 같은 원석을 받았는데 가공법을 모르는 이들이여, 해맑게 웃을 때 아름답지 않은 얼굴은 없다. 감사합니다. 그럼 이번 주의 시를 낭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주의 시는 무지개입니다. 먼저 그 시에 얽힌 수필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원한 우울한 세상에 비가 내리고 뜨겁지.
오늘 햇빛이 강하죠?
네. 야, 나는 팔월 초에도 내가, 응?
네, 무지개 보셨습니까?
아니, 햇빛이 있은데 우산 안 씌워주더라고. <laughs>
<laughs> 모자 쓰셨으니까요. <laughs> 무지개. 우울한 세상에 비가 온 뒤 비치는 무지개만큼 아름답고 희망적인 것이 또 있을까? 빨주노초 파남보 색깔 하나하나가 모두 아름답다. 봄 되면 비가 자주 내리지만 그토록 아름다운 무지개를 우리가 매번 볼 수 없는 이유는 무엇일까? 무지개가 만드는 원리야 일정할 테니 어쩌면 무지개는 비가 내릴 때마다 만들어질지 모른다. 다만 우리가 비 올 때마다 하늘만 쳐다보고 있을 수 없고 내가 쳐다보는 곳에만 무지개가 생길 수는 없는 것이기에 우리가 보지 못할 뿐 무지개는 항상 생겨나고 있을 것이다. 어쨌든 우리는 무지개가 언제 어디서, 어디서든 꽃을 피우는 것이 하나의 희생이듯 빗방울이 무지개를 피우, 피우는 것도 희생과 고통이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 보이지 않는 작은 물방울들이 빗물과 함께 내려오지 못하고 대기에 남아 빛에 산란되는 고통, 자신을 속속들이 투시당하는 고통, 증발당하는 고통 속에서 희망을 피워 올리는 것이다. 비가 내리는 날 내 눈에 무지개가 보이지 않는 것은 나에게 아직 환경이 조성되지 않았기 때문일 것이다. 내 앞은 아닐지라도 세상 어딘가 꿈과 희망이 절실한 곳에서 물방울들은 무, 눈물을 흘리며 무지개를 피워 올리고 있을 것이다. 비가 내리는 오늘 무지개는 피지 않았어도 함께 내려오지 않은 빗방울들이 서쪽 하늘 높이 둥글게 매달려 희망꽃을 피우려 무던히 애를 쓰고 있을지 모른다. 그리고 또 어느 산골 자그마한 계곡 어딘가에서 예쁘게 핀 작은 무지개가 어린 생명들에게 세상에 아직도 희망이 있음을 알려주고 있을지 모른다.
시낭송하겠습니다. 무지개. 비가 내린다고 무지개가 항상 뜨는 것은 아니지만 무지개가 뜨면 누군가는 울었다. 흐린 창밖으로 물의 눈물 같은 보이지 않는 작은 물방울들의 희생. 비에 휩쓸리지 않으려 허공을 움켜잡은 채 빛에 꿰뚫리고 산란되는 남모를 고통 속에 피어나는 희망. 마른 하늘에는 꽃이 피지 않는다.
앵콜.
앵콜.
예.
오늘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한 앵콜시는 손잡이입니다. 손잡이. 어, 우리 버스나 지하철 밤늦게 타면은 사람이 많이 없으면은 손잡이 막 흔들리죠, 그죠? 근데 그 손잡이를 내가 넘어지지 않게 해서 그 손잡이를 잡았지만은 그 잡는 순간 그 손잡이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누군가의 손잡이가 되는 순간 그대는 혼자가 아니랍니다. 그리고 누군가의 손잡이가 되는 순간 그대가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시낭송하겠습니다. 손잡이. 사람은 누구나 홀로 가기 외롭고 힘들기에 우리는 모두 서로서로 손잡아주기를 기다린다. 최고의 권력과 황금으로 화려하게 살던 사람도 한순간 허무하게 가듯 오늘 하루 즐거워도 밤 되면 손이 허전하다. 종일 많은 손을 잡았지만 텅 빈 지하철 막차 손잡이는 여전히 흔들리고 있다.
앵콜. 좋아요.
여기서 아무거나 하나 골라주죠.
자, 딱 편한데 철든 저울이 나옵니다.
철든 저울.
예.
아, 철든 저울. 어, 그, 제가 점심 먹고 산책을 하는데 직장 동료가 이렇게 말합니다. 오십이 되니까 꽃이 보인다고 말하더라고요. 근데 정말 그렇더라고요. 우리 젊은 분들은 아직 모르겠죠. 지금 꽃이 잘 안 보이죠? 아직 젊어서 그렇습니다. 근데 그게 우리가 어, 나이 들어서 눈이 좋아진 게 아니라 세상을 재단한 저울이 철이 들어가지고 보다 정밀해져서 그런 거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래서 평소 보지 못하던 아주 작은 것들과 흔한 것들의 소중함을 알게 된 것이죠. 시낭송하겠습니다. 철든 저울. 나는 몰랐네. 꽃을 몰랐네. 나무를 몰랐네. 인생을 몰랐네. 오십이 돼서야 꽃이 보이고 나무가 보이고 인생을 알았네. 오십이 돼서야 아주 작은 것들과 아주 흔한 것들의 소중함을 알았네. 이제 내 저울도 속이 차고 정밀해져 작은 것에 반응을 하니 나 이제야 조금 알겠네. 나 이제야 겨우 철이 들었네. 선생님 하나 골라주세요. 아무거나.
다 외우신 거예요? 음. 어,
자기 작품인데 자, 자기가 다 외우겠지 뭐.
자기 작품도 못 외우고 근데 나비 효과?
나비 효과.
네.
아, 나비 효과. 멋지죠. 그 우리 학생분들은 이과 출신입니까? 문과입니까? 이과에? 아, 그럼 나비 효과 잘 아시겠네요. 그죠? 음, 나비 효과. 저는 음, 우리 나이 들면 사실 그리움이 많아집니다. 그 그리움을 어, 그 그리움도 다 이유가 있겠죠. 그죠? 그래서 음, 그 나비 효과를 생각해 보니까 우리 젊을 때 청춘이 바로 우리가 나비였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신앙송하겠습니다. 나비 효과. 나비의 날갯짓이 지구 반대편에서 태풍을 일으키듯 세상 모든 일엔 원인이 있다. 지금 내 맘에 있는 바람은 언젠가 꽃을 보러 가던 나비의 날갯짓 때문이고, 수시로 내 머릿속에 떠올라 미소 짓게 하는 추억들은 나비의 열정 때문이다. 비오는 날 가끔 나를 우스해졌게 하는 아련한 그리움은 지워지지 않는 한 송이 꽃에 대한 나비의 기억 때문이다. <laughs> 하나 더 골라주십시오.
바람,
바람. 우리 바람이 어떻게 해서 불게 될까요? 바람 부는 원리.
기압차,
그렇죠, 그렇죠. 와, 역시, 역시 이과. 아, 멋집니다. 음. 그렇죠. 우리가 변화를 원한다면은 가슴을 뜨거운 열망으로 가득 채워야 될 겁니다. 그래야지 밖에 하고 기압차가 생겨서 변화가 생길 수 있는 것이죠. 신앙송하겠습니다. 바람. 세상살이 재미없고 답답할 때 바람이 좀 불어줬으면 할 때가 있다. 그런데 바람은 가만히 있는데 불지는 않는다. 안에서 뜨거운 것이 가득 차 터질 듯 부풀어야 비로소 부는 것이다. 꽃이 아름답게 피어 사람들의 가슴을 뛰게 만들었기에 봄바람이 불고, 간밤에 나무가 별을 보고 꿈에 부풀었기에 산에서 바람이 불어오는 것이다. 뜨거운 열망으로 기압차가 생겨야 비로소 바람이 부는 것이다. 몇 장 안 틀렸던가, 얘?
안 틀리던데.
안 틀렸지?
어,
<laughs> 어, 우리 젊은 청년의 눈을 보고 얘는 갑자기 좀 어, 헷갈리는데. 어, 뭐 하나 더 골라주셔도 됩니다.
그대에게.
그대에게. 이건 내 젊은 날에, 음, 젊은 날 사랑에 대한 그리움을 노래한 시입니다. 그대에게. 나 그대 향한 그리움으로 심장이 뛰고 피가 돌고 있으니 어쩌다 파란 하늘이 그대 눈을 시리게 한다면 아마 나 그대의 추억에, 추억을 회상하고 있을 것이요.
어쩌다 비가 적당히 내려 그대 마음을 적신다면 아마 나 그대의 추억에 젖어 잔을 들고 있을 것이요. 잔잔히 비를 뿌리던 하늘이 천둥번개가 치고 폭우가 쏟아진다면 나 술에 취해 추억에 취해 목 놓아 그대를 부르고 있을 것이요. 어쩌다 아주 어쩌다 세상이 해도 달도 뜨지 않는 암흑천지가 된다면 내가 드디어 내가 그대를 그대를 잊은 줄 아오.
굉장하네요.
고.
옆에 젊은 분들한테
네. 와, 진짜 그런 사람 하시네요.
이름 모를 꽃, 이름 모를 꽃. 아, 세상 살다가 모든 사람들이 내게 등 돌렸을 것 같은 그런 느낌 들 때, 살다 보면 그런 때가 있을 겁니다. 그럴 때 주저앉지 말고 밖에 나가서 조금만 고개를 숙여 보이소. 그러면은 땅에 있는 이름 모를 수많은 꽃들이 우리를 향해 웃어준다는 걸 알게 될 것입니다. 꽃은 사람을 가려 웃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꽃이 모자란 게 아닙니다. 아름다움이 넘치기에 아무에게나 웃을 수 있는 것이죠. 시낭송하겠습니다. 이름 모를 꽃, 나는 너를 모르는데 너는 나를 보고 웃는구나. 나는 내 이름도 모르는데 너는 나를 보고 웃어주는구나. 요즘엔 아는 이도 나를 보고 잘 웃어주지 않고 세상 사람 아무도 이득 없이 사람을 위해 웃어주지 않는데 너는 순결한 핑크빛에 화사한 미소를 지어주는구나. 내가 너를 모르는데 너를 바라본다는 이유만으로, 그도 너를 모르는데 너를 볼 거라는 이유만으로. 하나 더 골라주이소.
다이어트 해줘요.
예?
다이어트.
다이어트.
네.
아,
한 번도 안 했는데.
예. 다이어트. 산다는 것은 삶의 무게를 극복하는 과정일지 모른다. 세상 모든 관계가 황금빛 사슬에 엮여 저울에 올려지니 나이를 먹어갈수록 어깨가 무거워진다. 그 사슬을 끊거나 저울을 없애야 하는데 왜 그리 집착하는가? 어리석은 미련과 욕심은 자꾸만 사슬을 저울에 올리고 아름다운 기억과 추억만이 절추를 내리는구나. 옆에 짝짓 하나.
아, 백구가 같다.
발자국. 음, 예. 어, 발자국. 음, 사람들은 막 꽃길을 걷고 싶어 하지만 꽃길은 발자국이 안 남습니다. 꽃잎 날, 날려가면 그냥 막 다 사라지는 것이죠. 차가운 눈길, 힘들수록 발자국도 또렷하고, 음, 힘들수록, 힘들수록, 어, 보람있고 발자국은 더 또렷할 것입니다. 신앙송하겠습니다. 발자국. 나는 어떤 길을 걸어왔을까? 나는 어떤 발자국 남겨왔을까? 사람마다 족적이 모두 다 다르고 그 족적은 결코 지울 수 없으니 비굴하고 나약한 길을 가지 말 것이며 거짓되고 추악한 길을 걷지 말 것이다. 참되고 올바른 길에 자신의 발자국을 크지 않아도 선명하게 남겨야 할 것이다. 차가운 바람 부는 새하얀 눈길 위에 홀로 발자국을 찍을지라도.
자, 마지막으로 등, 등짐 하나 신청하겠습니다.
뭐, 뭐 더 해도 됩니다. 등짐. 그, 네, 그 올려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 저는 젊은 날 제가 메고 온 짐들이 항상 무겁게만 느껴졌어요. 근데 이렇게 등산도 다니고 인생을 좀 살다 보니까 그 짐들이 바로 나를 있게 한 원동력이요 보람이더라고요. 시낭송하겠습니다. 등짐. 짐이 있어 중심을 잡고, 짐이 있어 바로 설 수 있었네. 짐이 있어 똑바로 걷고, 짐이 있어 흔들리지 않았네. 사람 사는 세상에는 무수히 많은 짐이 있고 무수히 많은 책임이 있지만 마음먹기에 따라 그 모든 것이 기쁨이요 생각하기에 따라 그 모든 것이 선물이라네. 그대 지금 등짐이 무거운가? 목적지에 도착하면 그 짐이 곧 기쁨이요 선물인 것을. 그러면 뭐 시낭송 끝났고 제가 평소에 글들을 정리해 가지고 건배사를 만들고 있는데 오늘 건배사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laughs>
건배.
음, 제목 구걸입니다. 구걸.
구글?
구걸. 구걸이 아니고 구, 구걸.
얻어먹는 구글이
구걸하는 사람들은 항상 불쌍합니다. 부족하기에 구걸하고 이루지 못했기에 입으로 구걸하는 것이죠. 결과로 말하는 사람은 남과 다투지 않습니다. 이루지 못한 사람들이 입으로 떠들고 싸우는 것이죠. 자, 잔을 들어주십시오.
뭐하는?
음, 입으로 구걸하지 말고 결과로 말하자. 입으로 구걸하지 말고 결과로 말하자.
결과로 말하자! 이렇게.
<laughs> 아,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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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어, 꺾이지 마.
<laughs> 좀, 좋은 말들을 정리하는 걸, 하는 걸 해놨는데, 아, 이게 구호가 쉽지 않더라고요.
난 구글이라 하길래 나는 내가 사는 구십구 번 구글이 건배사라 되면 뭐 모르겠다 생각했더만 아니네.
짤막하게 딱 돼야 되는데, 그게. 그래서 아직 지금. <laughs> 감사합니다.
정말.